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지현입니다. 양산시 1주간의 핫이슈만 모아서 방송하는 주간뉴스입니다. 양산시는 도심지 상가 주차 공간 부족 해소를 위해 관내 택지 내 미조성 부지 등 공한지에 임시주차장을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시는 2018년 11월 부산대 양산캠퍼스 실버산악단지에 시민편의 임시주차장 390면, 물금읍 가촌리 백호마을에 임시주차장 240면 등 1133면의 임시주차장을 조성해왔습니다. 공한지 임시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은 당장 사용하지 않는 부지에 임시로 공영주차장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매년 초 사업 대상을 모집하고 있으며 내년에도 8에서 10개소를 선정해 조성할 예정이며 선정된 부지에 대해서는 재산세 감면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임시주차장 조성을 통해 주차 문제로 몸살을 앓던 지역에 확연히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상북면 인구 및 상가 밀집 지역으로 불법 주정차가 만연해 어린이 보행안전 위험 등 교통 민원이 많았던 신반의 마을에도 임시공영주차장이 조성됐습니다. 올 4월 토지 소유주의 사용 동의를 얻어 6월 조성 완료한 상북석계 임시공영주차장은 인근 주민과 상인에게 상당한 호응을 얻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Y조유 영산대학교가 지난 15일 문화예술사단법인 쿠무다로부터 장학금 5천만 원을 약정받았다고 밝혀왔습니다. 영산대학교의 마이스 산업 관련 컨벤션, 호텔, 외식, 제과제빵 등 관련 전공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사용해달라며 장학금을 약정한 것입니다. 쿠무다는 산스크리트어로 하얀 연꽃을 의미하며 이는 진흙 속에서도 청정하게 피어나는 연꽃과 같은 마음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문화예술사단법인 쿠무다는 문화를 통한 포교를 실천하는 단체입니다. 이날 장학금 전달식과 함께 업무 협약도 진행됐습니다. 이에 따라 양 기관은 인적 교류, 시설 장비 교류 등 제반사항 교류를 약속하고 학생들의 진로 탐색 지원 등에 공동 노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쿠무다의 이사장 겸 대운사 주지인 주석 스님은 영원한 인재교육의 산실, 지식만이 아닌 마음속 재산을 쌓을 수 있는 영산대에 도움이 되고 싶었다며 쿠무다가 추구하는 가장 완전한 행복, 즐거움을 찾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영산대와 함께 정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쿠무다의 이번 장학금 전달은 영산대 해운대 캠퍼스의 사명 구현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해운대 캠퍼스는 사명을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마이스 도시 부산 만들기로 삼고 마이스 특성화 대학을 전략으로 마이스 관련 전공을 집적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산시는 9월 18일부터 10월 17일까지 진행되는 통도사 개산대제 기간에 양산시에서 직접 재배한 국화작품 1,200여 점을 전시하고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한다고 밝혀왔습니다. 시는 통도사 개산대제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상호협력 MOU를 체결해 4년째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화작품은 통도사 대웅전 인근에 전시해 방문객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농산물 직거래 장터는 통도사 제1주차장에서 쌀, 꽃차, 수제 요거트, 천연염색, 화훼류 등 다양한 지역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코로나19로 힘든 시기지만 양산시와 통도사 간 상호 협력을 통해 국내외에 우리 문화를 알리고 지역 주민과 함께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